자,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레트고의 대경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이제 처음으로 소개하는 건데요. 이제 창작품 리뷰를 편집 없이 풀 버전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편집이 없다 보니까 제가 말실수를 하더라도 좀 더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뭐 다른 분들은 저보다 더 잘 만드시겠지만 저는 일반 창작품이 아닌 좀 더 클래식한 느낌으로, 근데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 느낌입니다. 이제 1996년 시스템 레고 시절이죠. 그때 나왔던 이제 그 4012 제품이라는 게 있습니다. 해양경찰 쪽 제품인데 그 제품의 밑에 약간 베이스 판 쪽 배 부분이 통짜 부분 돼 있어서 물에서 실제로 뜨거든요. 그래서 그 부품을 제가 밑바닥만 가져와 봤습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스티커가 좀 낡았죠? 그 위에다가 원래 제품이 아닌 제가 한번 창작해서 상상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래서 한번 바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해양경찰 기지본부 탐사선입니다. 짠! 이름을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막 지어봤는데요. 뭐 긴 말 없이 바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부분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일단 보시면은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고 잘 만들었다 못 만들었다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은 이게 생각보다 오래된 부품들이기 때문에 다들 그 상태가 영 좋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세척을 하고 좀 이렇게 말려서 조립을 한 건데, 이게 상태가 좋진 않아요. 스티커도 그렇고. 일단은 배 밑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보시면 레고라고 한 번 더 여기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동그라미 부분이 있고요. 밑에는 그 이제 모터를 표현해 준 것 같은데 뭐 실제로 뭐 다 작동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자, 그리고 한번 들어서 옆쪽이랑 양옆쪽 살펴보시고요. 안에 이렇게 유리로 해놔서 보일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위에는 폴리스라고 적혀있고요. 요것도 이제 정품 브릭인데 예전에는 보통 시스템 시절에는 여러분들이 다 프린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당시에도 스티커 블럭이 있었습니다. 이제 미피 처음 나올 때도 1978년도에 뭐 스티커 붙이는 미피가 있었죠. 요즘에 리메이크된 뭐 2018년도에 파티팩에 나온 경찰도 원래는 스티커 버전이었죠. 뭐 아시겠지만. 그리고 여기 뒷부분 보시면은 요렇게럼 생겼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분리가 가능한데요. 분리가 가능해야지 안에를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우선은 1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1층이라고 봐야 되는데 살짝 안에 들어가서 지하인 듯한 느낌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안에는 그래도 최신 장비들이 좀 있습니다. 요즘 레고들이 좀 있고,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올드 브릭이 많습니다. 위에는 올드 공사판 뭐 프린팅 브릭이 돼 있고요. 여기는 지도가 스티커입니다. 스티커로 들어가 있고요. 그 당시도 스티커가 요즘보다는 당연히 없죠. 그래도 요즘에는 다 스티커긴 한데 예전에 프린팅이 많았지만 이렇게 스티커 브릭도 여러가지 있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요, 똑같은 지도 스티커 블럭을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베니 친구 제닌가 뭔가 어쨌든 우주인이 있는데요. 제가 경찰 피규어는 여기다 잘 안 껴놨습니다. 경찰 피규어를 탑승하지 않은 이유는 요렇게 <laughs> 장식장에 보관돼 있기 때문에 꺼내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. 그런 이유로 경찰 피규어들을 안 껴놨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최신, 좀 예전 12년도 거긴 한데 어쨌든 최신 뭐 여형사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표현을 해준 게 여기 요거만 이제 옥스포드입니다. 옥스포드로 해놓은 이유가 정품도 있긴 하지만 옥스포드가 그나마 좀 느낌 잘 살린 것 같아서 해양 경찰 구조대기 때문에 이제 약간 요런 거 약간 해양 약간 조끼, 구명조끼 같은 거랑 요거 방탄복이랑 여기 앞에는 올드 프린팅된 컴퓨터 같은 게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그냥 달아줬는데 요렇게 운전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약간 파이프 같은 거 약간 표현한 거고요. 그리고 옆에는 요렇게 골드 브릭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뭐 약간 도난당한 약간 도둑이 훔쳐가는 거 경찰들이 찾아서 그냥 그렇게 놨다는 컨셉입니다. 그리고 요 꼬깔콘 같은 경우는 해양에다가 뭐 이렇게 세워놓는 용도로 그냥 장식으로 넣는 거죠. 그리고 이 골드 크롬 도색, 아 도색이래. 크롬 브릭 같은 경우는 이것도 올드죠. 2002년도쯤에 해리포터에서 요거 공 시합에 쓰던 그 황금알 그걸로 쓰인 적이 있었고, 덤스트링 배 2004년에서 5년에 나왔던 덤스트링 해리포터 배에는 요게 4개나 쓰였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주실 점이 있는데요. 이게 이 부품 한 개에 바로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3,000원 정도입니다. 진짜 이 한 개예요. 어쩌다 보니 살짝 자랑이 돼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레고라고 써있는 거 맞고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 크롬 브릭이긴 하지만 완전하진 않나 봅니다. 뒤에 보시면은 그냥 회색 브릭에다가 여기 안 보이는 데는 안 칠하고 위에만 이렇게 도금을 한 느낌이고요. 당연히 정식 제품에서 들어있던 피스입니다. 안에는 대체적으로 잘 살펴봤고요. 여기는 뭐 사슬 같은 거랑 돈, 그리고 해양 구조대기 때문에 뭐 버튼 같은 거랑 요거 마크 요거 있고, 요거는 요즘 나온 시티입니다. 그리고 여기 신문지 하나 있고, 여기는 의미가 있는데요. 이제 경찰분들이나 공무원분들 약간 그런 경찰 쪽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을 볼 새도 없이 그냥 일만 하시기 때문에 시계는 뭐 이런 데다 다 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좀 약간 옆에 내팽개쳐서 아, 우리는 뭐 시간 볼 새도 없이 뭐 바쁘게 움직인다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아, 그냥 막 지은 의미이기 때문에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럼 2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층 살펴보시면요, 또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짜잔, 따라다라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가까이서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뭐 약간 좀 조정을 하는 요런 손잡이 같은 거, 레버 같은 거랑 이제 요거 운전대 같은 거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비교적 오래된 시스템 피규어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엑스트림 스포츠 뭐 피규어 있고요. 양옆에도 유리가 달려있는데요. 요건 약간 들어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반대로 껴놨습니다. 여기는 당연히 폴리스하고 스티커 붙여져 있는 브릭이 하나가 있습니다. 이 약간 뒤에 약간 피규어 약간 베개? <laughs> 베개는 아니고 거친 용도로 쓰이고 있고요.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. 이게 사실상 애매한 게 피규어가 앉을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서 머리가 이렇게 삐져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이렇게. 아니면 이렇게 닫아두시고 좀 이렇게 벌려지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죠. 요 부분은 아쉬운데 여기는 사실상 피규어를 놓을 수도 있지만 안 놓는 게 더 나을 거라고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원래 여기 사람 안 치려고 만든 데인데 좀 애매하게 돼버렸네요. 여기는 약간 좀 이렇게 틈 같은 거 맞추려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대망의 3층 살펴볼게요. 아까 2층 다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. 그래서 케이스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그리고 3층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빠바밤. 짠! 앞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것도 베니 친구들이 앉아 있습니다. 자, 베니 친구들 잠깐 나와 주실게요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는 96년도에 약간 다이버 시리즈에 들어있는 요거, 아, 다이버 시리즈 아닌가? 어쨌든 아쿠아 시리즈에 들어있는 요 프린팅 타일이랑 옥탄 라디오 같은 게 있고요. 반대편에는 요렇게 여긴 참 운전성이 많아요. <laughs> 네, 어떻게 보면은 한 개로만 움직일 텐데 어쨌든 이렇게 방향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. 여기에는 요거는 프린팅 브릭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옆쪽에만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손잡이라고 보긴 좀 그렇고 약간 마이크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. 여기는 피규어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2 곱하기 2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동그랗게 돼 있고요. 자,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약간 그 스피커? 약간 뭐 해양기초에서 앞에 1번 멈춰라 멈춰라 약간 이렇게 할 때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할 때 그런 느낌의 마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를 분리해 주시게 되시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본부로도 살짝 쓸 수 있습니다. 위에 깔끔하게 톡 치면은 요렇게 이렇게 뒤도 깔끔하게 됩니다.
이렇게 360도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창작품 처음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았는데요. 요거를 못 만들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악플을 달아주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건 여러분들 자유긴 하지만 어쨌든 뭐 잘 만들었다 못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 댓글로 써주시고요. 뭐 굳이 그렇게 안 하더라도 뭐 어떤 부분은 괜찮고 어떤 부분은 더 수정을 해야겠다 라는 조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그거는 안 해주셔도 되고요. 그럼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설명을 좀 느리게 좀 말을 많이 해서 장작 10분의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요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반응 좋으면은 다음에도 창작품 리뷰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대빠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